안녕하세요. 대저택입니다. 요즘 저희 사무실에 같이 근무하는 직원분들 중에 분명히 이 년마다 시행하는 정기검진을 받아 정상 통보를 받았고 일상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암에 걸렸다는 이야기들이 예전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십 대암 환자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에 사망률이 가장 높은 암을 살펴보면 일 위가 폐암으로 전체 암 사망자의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인 일만 팔천구백이 명이었으며 다음으로는 간암이 십이 점 사 퍼센트, 대장암이 십 점 구 퍼센트, 위암이 팔 점 팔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요번에 직장인 정기건강검진을 받게 되면서 공문서를 통해 알게 된 내용이 있습니다. 오십 대와 명예퇴직 이전 장년층 직원보다 젊은 직원들이 더 많이 걸렸고 평소에 건강식과 주기적인 운동도 꾸준히 하셨는데 암에 걸려 힘들어하시는 분들 소식에 마음이 좋지 않은데요. 오늘은 가격도 좋고 식감도 부드러우면서 찌개나 부침용으로 인기가 좋은 두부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왜 두부일까요? 영상 시청 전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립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는 식이섬유와 이소플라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시키는 데에는 최고의 반찬인데요. 또한 두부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이며 나아가 두부는 아미노산 중 하나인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학습에 뛰어난 뇌기능 향상과 피로 감소에 크게 도움이 되는데요. 요즘에는 두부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포만감을 높이면서도 열량이 적어 사계절 체중 조절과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도 많이들 드십니다. 하지만 예능이나 티비 광고에 나오는 두부 요리 레시피를 잘못 선택하여 먹으면 건강에 도움되기는커녕 튼튼한 세포신경들이 힘이 없고 치명적인 암과 젊은 나이에 걸릴 수 있는 조기 치매까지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부와 같이 드시면 각종 사대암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조합 세 가지와 최악인 음식조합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부와 최악의 궁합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녹황색 채소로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K, 비타민 A처럼 눈 건강에 아주 좋으며 엽산, 철분과 같은 항산화제가 들어가 있어 노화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옥살산은 두부에 포함된 칼슘과 만나면 칼슘과 결합하여 우리 위장에서 칼슘이 소화되지 않는 칼슘 옥살산 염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러한 칼슘 옥살산 염은 신장결석이나 피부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 신장결석은 요도를 통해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시금치를 드실 때 두부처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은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꼭 두부와 시금치를 같이 드시려면 시금치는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서 수용성인 옥살산을 제거해 주시고 참깨와 함께 버무려 드시면 좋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참깨의 아미노산 중에서 리신 성분이 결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두 번째 두부와 최악의 궁합은 바로 두부김치입니다. 술 생각나는 두부와 볶음김치의 조합은 냄새만 맡아도 군침 도는 정말 맛있는 뗄 수 없는 환상적인 조합인데요.
볶은 두부김치가 우리 몸에 안 좋은 이유는 바로 설탕 때문입니다. 두부김치는 일반적으로 잘 익은 묵은지를 사용하는데 김치는 원래 발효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익한 미생물들을 통해 우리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들 미생물은 소화 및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고 소화기 건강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볶은 김치에서는 이러한 유익한 미생물이 파괴되거나 줄어들게 되므로 볶은 김치에 추가된 설탕과 기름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설탕 섭취는 비만, 당뇨병 및 대사증후군과 같은 건강 문제를 악화시키며 칼로리가 높아 식이지방 과잉 섭취로 이어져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악의 두부 요리는 바로 얇게 튀긴 유부입니다. 유부초밥은 가을 나들이나 캠핑 가실 때 최고 인기 메뉴인데요. 가까운 마트에서 많이 팔고 있는 유부는 밥에 참기름 한 방울 넣고 각종 양념을 넣어 조물조물 비벼서 유부 안에 넣고 한 입 먹으면 아이들과 어른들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가성비로는 최고로 좋습니다. 두부가 몸에는 좋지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유부에는 달달한 맛과 풍미를 위해 기본적으로 향신료가 들어가고 특히 액상과당이 엄청나게 들어있어 설탕보다 훨씬 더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고당지방소라고도 불리며 주로 프루츠코스나 곡류에서 추출되고 이러한 액상과당은 단맛을 주는 성분으로 식품 및 음료에서 사용되며 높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와 비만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르게 소화되어 혈당 농도를 급격하게 올리며 고지증과 고혈압, 지방 증식과 지방세포의 증식을 촉진시켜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어 미국과 북유럽에서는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두부와 최고의 짝꿍은 바로 배추입니다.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지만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두부는 비타민이 풍부한 양배추를 함께 드시면 우리 몸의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배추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두부와 된장은 발효식품으로서 소화를 도와주고 유익한 미생물을 체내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배추와 두부와 함께 된장을 활용하면 맛있고 영양가 높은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고 끓여낸 된장국에 배추와 두부를 넣어두면 영양소가 보존되면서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두부에 귀리를 넣은 잡곡밥은 식이섬유와 단백질, 미네랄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식단 관리가 필요한 암 환자나 수술 후 회복에 있어 높은 영양가와 소화 촉진 효소들이 우리 몸을 보호하며 건강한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해 두부 고르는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두부를 드시려면 지엠오가 적힌 식품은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유전자로 조작된 식품은 유전자를 수정하여 생산되는 것으로 마트에서 두부를 고르실 때 지엠오 유전자 조작 생물체가 아닌 노지엠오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제조 방식을 활용한 국산 콩으로 재배된 맷돌 방식으로 제조한 두부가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가능한 방부제가 적게 사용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두부와 함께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여 단백질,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고 신선한 채소, 곡물, 과일을 조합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꼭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알짜배기 건강식 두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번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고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